대치동 입시TV는 입시교육의 지역 불평등 해소라는 꿈을 먹으며 자랍니다.
면접에서는 서류에 드러나지 않는 지원자의 가치관, 태도, 지원동기, 지적 수준, 품성, 전공 적합성, 논리적 사고력, 창의적 사고력 등을 평가합니다. 이러한 면접은 크게 제시문 기반 면접과 서류 기반 면접으로 나뉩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은 제시문을 기반으로 지원자의 생각과 가치관, 경험 등을 묻고 답하며, 서류 기반 면접에서는 지원자가 제출한 학교 생활기록부 등 서류의 진실성을 확인하고 서류에서 추출한 다양한 질문을 합니다. 특히 학생부는 결과 중심으로 기재되어 있기에 왜 그런 활동을 했고, 그 활동에서 자신이 어떠한 역할을 했으며 그 결과 무엇을 배우고 느꼈는지를 주로 묻습니다. 요즘에는 세특에 기재된 수행평가와 보고서 등이 인터넷에 떠도는 내용이거나 챗GPT 등을 이용한 것들이 많아 과정을 물음으로써 지원자가 주도적으로 성실하게 탐구한 내용을 확인하려는 의도도 있습니다. 평가 내용과 기준은 대학마다 다소 차이는 있으나 지원학과에 대한 관심도, 기초 수학 능력, 전공 적합성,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 리더십, 목표의식, 의사소통 능력, 공동체 의식, 인성 등을 공통적으로 평가합니다. 또한 소통 능력을 통해 공동체 의식과 가치관을 함께 평가합니다. 지원 동기와 그에 따른 노력을 통해 대학 진학 후의 성장 가능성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주로 평가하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기본 소양 문제에서는 지원 동기나 자기소개를 하게 한 다음 동아리 활동을 비롯한 학생부 비교과 영역을 확인하고 좌우명, 취미, 특기 등의 기본 소양을 평가합니다. 둘째, 전공 지식 이해도를 확인하기 위해 학생부 세특을 기반으로 전공 관련 교과목 학업 역량과 기초 지식을 측정하고 대학 진학 후 학업 계획을 질문하며 성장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셋째, 주로 인문 사회 계열과 경영 계열 등에서 전공 관련 시사 이슈에 대한 관심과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합니다.
서류 기반 면접은 학생부를 기반으로 하기에 개인 컨설팅만 가능하므로 이 시간에는 제시문 기반 면접을 주로 살펴보겠습니다.
대신 서류 기반 면접 기출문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료 신청을 하시면 O2O 입시 컨설팅에서 무료로 자료를 보내드립니다. 신청 방법은 이 강의를 마칠 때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의학 계열의 다중 미니 면접인 MMI와 교육대학 면접은 해당 영상에 따로 올려놓았으니 이 영상 시청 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잠깐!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멋진 분들 사랑합니다.
서류 기반 면접이 제출 서류 내용에 대한 진실성을 확인하려 한다면, 제시문 기반 면접은 지원자의 학업 역량을 평가하고자 하는 목적이 강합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이수한 교과 지식, 사고력, 응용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기에 평소 단순 문제풀이 위주의 학습보다는 기본 개념에 대한 이해와 응용을 바탕으로 사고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학습 경험을 이어나가는 것이 필요하며, 발표와 토론 등을 통해 의사소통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또 면접장에서 바로 답변을 하지 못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아는 내용을 바탕으로 침착하게 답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서울대학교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은 지원자가 제출한 서류를 기반으로 하는 면접과 제시문을 활용하는 면접이 있습니다. 전형별 혹은 모집 단위별로 이 면접 유형이 달라지므로 본인이 관심 있는 전형의 면접 특성을 미리 확인해야 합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에서는 인문계는 시사나 인문학 관련 제시문을, 자연계에서는 수학, 과학 분야의 제시문을 주고 질의응답을 통해 학업 역량 중심의 종합적 사고력을 평가합니다. 최근에는 도표나 그래프 등을 포함한 제시문이 자주 출제되고 있습니다. 제시문의 정확한 독해를 통해 지원자의 가치관, 또 비판적 사고력, 그리고 창의적 사고력 등을 묻고 답하는데 제시문이나 문답의 수준이 거의 논술에 가깝다고 보아야 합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을 시행하는 대학은 연세대와 같이 제시문과 그에 따른 문항이 제공되어 제시된 자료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 이유에 대하여 논리적인 근거를 가진 답변을 요구하여 논리적 사고력과 의사소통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제시문 기반 면접과 고려대, 서울대와 같이 서류 기반 면접과 제시문 기반 면접을 병행하여 실시하는 면접 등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제시문 기반 면접은 말로 하는 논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기출문제를 꼼꼼하게 분석해서 충분한 연습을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대학별 기출문제와 출제 의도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입학본부에서는 웹진 아로리를 통해 연도별 기출문제와 문항 해설, 그리고 신입생들의 후기와 면접 준비 과정까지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으니 서울대 지원자들은 반드시 이 아로리를 확인해야 합니다. 고려대학교와 연세대학교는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입학자료실로 들어가 연도별 선행학습 영향평가 보고서를 열어보면 기출문제와 해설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또 연대는 금년부터 면접 유형이 다소 바뀌어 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예시 문항까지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
이렇게 제시문 문제 유형은 쉽게 찾아볼 수 있지만 서울대, 연고대를 제외한 대학들의 서류 기반과 인적성 면접 기출문제는 대학별 입학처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한 대로 기출문제가 필요한 학생들은 다음 단계에 따라 신청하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서류 기반과 인적성 면접 기출 문제는 대치동 입시TV 구독자들께 무료 제공하는 것이니 유튜브 채널 대치동 입시TV에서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010-6503-1984로 이름과 함께 면접 자료 신청이라는 카톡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 확인 후 카톡으로 전송해드립니다. 또한 혼자 면접 준비하기가 불안한 수험생들은 O2O 면접 컨설팅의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O2O 면접 컨설팅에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수강 신청은 카톡으로 하시면 됩니다. 010-6503-1984로 복수의 지원대학과 이름만 남겨주시면 전화나 카톡으로 연락드릴 것입니다. 개인 지도이기 때문에 수업 일시는 상담 후 결정합니다.
대학들의 발표를 보면 면접에서 합불이 뒤바뀌는 경우가 약 20에서 30% 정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면접이 입시의 마지막 승부임을 뜻합니다. 자신의 지원 대학, 학과, 면접 유형과 일정에 맞추어 충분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꼭 합격하세요.
합격의 문을 대치동 입시TV와 O2O 입시 컨설팅에서 열어드리겠습니다.